연중 제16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성지성당 주임 강우현 요아킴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12장 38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율법학자와 바리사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스승님이 일으키시는 표징을 보고 싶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악하고 절개 없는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는구나. 그러나 요나 예언자의 표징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사흘 밤낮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사흘 밤낮을 땅속에 있을 것이다. 심판 때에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이 세대와 함께 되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오늘 봉독한 마태오복음의 앞 내용은 말은 마음의 태도를 반영한다는 내용을 들려줍니다. 사실 우리는 마음에 가득 찬 것을 입으로 내뱉습니다. 선한 사람은 선한 곳간에서 선한 것을 꺼내고 악한 사람은 악한 곳간에서 악한 것을 꺼낸다고 복음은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은 자기 말한 대로 심판날에 해명해야 할 것이다 고 경고합니다. 결국 우리의 언행에 따라 단죄받을 것이다는 경고의 말씀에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들은 불쾌한 마음을 지니고 스승이신 예수님께 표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이미 보여주신 예수님의 표징, 안식일에 오그라든 사람을 고치신 이야기와 마귀 들려 눈먼 자를 고치신 이야기에는 반응도 않다가 그들의 속마음을 건드리는 예수님을 향하여 표징을 요구하면서 예수님의 속을 떠보려고 하는 불순한 마음을 가집니다. 오늘 복음의 앞부분에서 지적하였듯이 악한 사람의 모습을 띤 태도로 그들의 속내를 드러내면서 예수님께 표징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들에게 보여줄 것이라고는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탄식하듯이 악하고 절개 없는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는구나. 그러나 요나 예언자의 표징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나는 니네베의 회개를 선포하라는 주님의 사명을 저버리고 도망쳐 큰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밤낮을 지냈던 인물입니다. 요나는 그 시간을 보내고서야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 니네베의 회개를 선포하게 됩니다. 심판 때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라는 요나의 설교를 듣고 니네베 사람들은 회개를 하고 멸망에서 구원받습니다. 이처럼 이 시대의 표징은 요나가 사흘 밤낮을 큰 물고기 뱃속에서 살아 돌아왔듯이 사람의 아들 곧 예수님께서도 사흘 밤낮 땅 속에서 다시 살아 돌아와 우리와 함께하는 것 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들은 눈앞에 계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분의 말씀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솔로몬의 부귀영화는 알아보고 부러워하지만 정작 사람의 아들 예수님은 그들 가운데 함께 계시는데도 다른 무엇인가를 요구하며 시험하려 듭니다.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오늘 복음에서처럼 우리도 예수님께 구체적인 표징을 요구하면서 그분을 시험하려 들지는 않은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구체적인 표징을 이미 보여주셨습니다. 그 표징은 우리를 회개의 삶으로 초대하고 새로운 삶으로 불러주신 십자가의 표징입니다. 이 십자가의 표징이 그리스도인들이 걸어가야 하는 이정표가 됩니다. 누군가에게는 치욕의 십자가 형틀이었지만 예수님께서 지고 가신 이후 그 십자가는 이 세상을 구원하는 확실한 표징이 되었으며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는 관문이 되었습니다. 확실한 구원의 표징인 십자가의 승리를 살아가는 오늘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성지성당 주임 강우현 요아킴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강우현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